아침 식사. 닭가슴살, 아보카도, 치즈에 야채 삶은 거에 케찹. 이렇게 먹으면 맛있거든요.
To you got married. You were like Rocky Road.
끝!
How can I slide in there? You said came out of a breakup, been on your flight to your story. You ain't stalking your Facebook page, I'm preying your friends list. Fellow acquaintance, you ain't even man, you ask us how did we meet? I'm telling.
새끼 고양이. <laughs> 귀여워. 일로와. 대충 간단하게 클리오 라이너로 립 라인을 따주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아주 애용하고 있어요. 세 통을 쟁여놨는데 벌써 한 통 다 사용했고 이것도 거의 다 사용했고 한 통 남았어요. 이렇게 하면 입술이 엄청 오동통통? 이걸로 눈썹도 그려주거든요. 이 정도면 됐겠죠? 글리프 꺼 사용해줄 거예요. 4호예요. 냅다 슉 발라주면 됩니다. 찍어줍니다. 입술도 응? 뭐지? 하면 메이크업 끝!
아, 입술을 안 발랐구나. 여름이라서 이거 바르기 싫은데 이것만큼 예쁜 게 없어요. 오늘 제가 원래 아침을 굉장히 일찍 먹거든요. 한 8시? 뭐 이쯤에 먹고 점심을 12시에 먹는데 오늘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단 말이에요. 12시에 브런치를 먹으러 가자는 거예요. 근데 저는 브런치가 그 시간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아침을 안 먹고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데 배고파요. 너무 배고픕니다. 뭐랑 얘가 약간 코코넛 향이 조금 나는 것 같아서 좋아하는 향수거든요. 그래서 그냥 요거 뿌려줄게요. 응! 얼굴을 뿌려. 헤어 오일 나르카 거예요. 이렇게 주면서 행지면서 괜찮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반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만 껴줄게요. 11시 12분인데 딱 지금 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이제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출발하기 전에 좀 약간 왓츠인마이카? 왓츠인마이카를 좀 찍어달라고 해주신 분들이 좀 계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좀 짧은 숏 버전으로. 우선 이렇게 그냥 운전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키링. 키링은 제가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마 홍대? 아니야. 아, 맞아요. 홍대 지점에서 아마 구매한 것 같은데 너무 옛날이라서 어딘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차키용 키링으로 잘 들고 다니는 아이고요. 이 조수석 쪽 위에를 보시면 이런 선글라스랑 헬로키티 펜을 하나 들고 다니고요. 여기는 그냥 핸드폰 거치대고 저기 우산도 들고 다니고요. 여기 안에는 뭐 빨대 받은 거 남은 거나 초콜릿 그리고 비상용 파우치도 들고 있어요. 요런 비상용 파우치인데 휴지, 손톱깎이, 약통, 그다음에 립밤 뭐 이런 것만 간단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제가 토르를 데리고 이동할 때 사용하는 카시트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는 제가 보통 제 짐들을 다 던져놓는 곳입니다. 조수석은. 핸드폰이랑 뭐 이런 백 같은 거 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물티슈를, 보통 물티슈? 그냥 물티슈만 담아놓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손이 되게 건조한 편이라서 저는 핸드크림을 꼭 들고 다니거든요. 얘는 그냥 로즈 향이에요. 제가 한때 로즈 향에 빠졌어가지고 향수랑 이런 걸 다 로즈로 맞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그냥 계속 사용하고 있는 핸드크림이고요. 얘는 향이 거의 다 날아간 차량 방향제예요. 그래서 제가 요 키티 행잉 방향제를 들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이 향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자면, 제가 선호하는 향은 약간 비누의 그 폭닥폭닥한 갓 씻은 듯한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피스풀 마인드라는 행잉 방향제 향은 거품이 되게 가득한 욕조에서 나는 그 비누의 포근함 있죠? 그 포근함 아니면 이제 호텔에 딱 문 열어서 들어갔을 때 나는 약간 잘 정돈된 침구향에다가 따뜻한 aromatic 우드 향을 더해서 완전 포근하고 약간 단정한 그런 느낌도 나서 차 안에 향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달고 다니면서 약간 좀 이너 피스 할 때 하거든요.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약간 향으로 저는 기분이 좀 왔다 갔다 하는 편이라 이런 차량 방향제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제품 사용 방법도 되게 간단해요. 여기 뒤에 동봉된 리필 캡슐이 따로 상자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걔를 그냥 뜯어가지고 여기 이 헬로키티 실리콘 홀더에다가 그냥 끼워줘서 넣기만 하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엽게 차에다가 달고 다니면 돼요. 올리브영이 입점돼 있기 때문에 올리브영 온라인몰을 통해서 귀엽게 찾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너무. <laughs> 그럼 이제 출발을 하겠습니다. 더워. 덥다.
어? 너 몸콩 간다고 하지 않았어?
뭐 다시 얘기하기로 해놓고 안 했던 것 같은데.
우와.
운동을 다 하고 와서 샤워를 다 끝냈고 잠옷으로 갈아입고 좀 푹 쉬려고요. 이거 H&M에서 샀던 파자마인데 진짜 편하고 시원해서 정말 잘 입고 있어요. 스몰입니다. 그 위에는 오래돼서 목이 늘어난 티셔츠. 그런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laughs> 강아지 일로와. 일로와. 둘이 일로와. 히히. <laughs> 토르 일로와. 일로와. 토르야. 깎아줄게. 깎아. <laughs> 일어나니까 영화 보러 갔어요. 그래서 집에 저랑 토르 둘밖에 없어요. 왜 나 빼고 영화 보러 갔지? 그치? 토르야.